우리는 늘 무언가를 구하며 산다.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를 구하며 살아갑니다. 돈을 구합니다. 안정을 구합니다. 불안하지 않은 내일을 구합니다. 그래서 하루의 대부분을 걱정 속에서 보냅니다. 이 선택이 맞을까? 앞으로 괜찮을까? 예수님 당시 사람들도 지금 우리와 똑같았습니다. 무엇을 먹을지, 무엇을 입을지, 내일은 어떻게 될지 늘 불안했습니다. 예수님은 걱정을 모르는 분이 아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현실을 모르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말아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너희는 지금 무엇을 먼저 구하고 있느냐? 문제는 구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 순서였습니다. 먼저라는 단어의 무게는 큽니다. 예수님은 이것만 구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먹는 것도 필요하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붙잡아야 할 것이 있다는 뜻입니다. 삶이 무너질 때는 대부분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순서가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종교적인 단어처럼 들리지만 사실 아주 현실적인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결정하려 하지 않고 이게 옳은가? 사람을 살리는 선택인가? 한 번 더 묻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교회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 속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의는 완벽하게 살라는 요구가 아닙니다. 실수하지 말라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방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손해 같아 보여도 정직을 선택하고 미워해도 될 것 같을 때 참고 넘어가는 것, 쉽게 포기할 수 있을 때 끝까지 사람을 붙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의 진짜 의미는 예수님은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많이 가지게 해주겠다는 약속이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부족하지 않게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모르는 분이 아닙니다. 다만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사는지를 보십니다. 삶이 불안할수록 점검해야 할 질문은 삶이 힘들어질수록 사람은 결과를 먼저 붙잡습니다. 돈, 자리, 성공, 인정. 그러나 예수님은 방향을 먼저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방향이 바로 서면 속도는 늦어도 괜찮습니다. 방향이 틀리면 아무리 빨라도 결국 길을 잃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는 질문은 오늘 이 말씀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가장 먼저 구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보다 걱정을 먼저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믿음보다 불안을 먼저 선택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내 삶의 우선 순서를 한번 돌아보라는 초대입니다. 결론은 인생을 지탱하는 한 가지입니다. 인생을 완전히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흔들릴 때도 무너지지 않게 하는 중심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 그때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무리 기도를 해볼까요? 하나님, 우리는 늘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붙잡으며 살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삶의 순서를 다시 세우게 하소서. 무엇을 더 가질지를 먼저 고민하기보다 어떻게 살아갈지를 먼저 선택하게 하시고 우리의 필요와 내일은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바른 방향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아멘.